팔 일 한국 시각 류현진 삼십이 이 베이스볼 아메리카 비에이 가 선정한 올해 메이저리그 올스타 최고 선발 투수 다섯 명 중 한 명으로 뽑혔다. 비에이가 팔 일 한국 시간 선정한 올해 메이저리그 올스타 첫 번째 팀을 보면 류현진은 게릿 콜, 저스틴 벌랜더, 휴스턴 애스트로스, 스티븐 스트라스버그, 제이컵 디그롬, 뉴욕 메츠과 더불어 최고 선발 투수 다섯 명 중 한 명으로 꼽혔다. 콜과 벌랜더는 아메리칸 리그에서, 류현진과 디그롬은 내셔널리그에서 사이영상을 다툰다. 스트라스버그는 워싱턴 내셔널스를 월드시리즈 우승으로 이끌고 옵트아웃, 새 계약을 추진하고자 기존 계약을 파기하는 것으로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시장에 나왔다. 콜, 스트라스버그, 류현진은 에프에이 시장에서 상위를 차지하는 투수들로 올해 놀라운 성적을 거두었다. 류현진은 올해 십사 승 오 패와 빅리그 전체 일 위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이을 놀렸다. 최고 선발 투수 다섯 명 가운데 유일한 왼손 투수이기도 하다. 류현진은 올해 올스타전에선 내셔널리그 선발 투수로 별들의 무대를 빛내기도 했다. 제이티 리얼무토, 포수 필라델피아 필리스, 피트 알론소, 메츠 일 루수, 케텔 마르테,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이 루수, 알렉스 브레그먼 휴스턴 삼 루수, 마커스 시미언, 오클랜드 애슬레틱스 유격수, 코디 벨린저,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마이크 트라우트, 로스앤젤레스 에인젤스, 크리스천 옐리치, 밀워키 브루어스 이상 외야수, 넬슨 크루즈, 미네소타 트윈스 지명타자가 첫 번째 올스타팀의 야수진을 이뤘다. 강속구 투수 맥스 셔저, 워싱턴, 와 같은 팀 삼 루수로 월드시리즈 우승에 기여한 앤서니 렌던 등은 비에이 선정 두 번째 올스타 팀에 이름을 올렸다.
첫 번째 팀과 두 번째 팀을 구분한 기준은 따로 나오지 않았다. 다만 첫 번째 팀 선수들의 성적과 비교하면 두 번째 팀은 차점자들의 집합으로 추정된다. 류현진은 디그롬, 셔저와 더불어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최종 후보 삼 인에 올랐다. 미국 야구기자협회 비비더블유에이에이 오의 사이영상 투표 결과는 십사 일 공개된다. 류현진은 이날 한국으로 귀국한다. 구 일 한국 시간 미국 언론 다저스웨이는 다저스가 게릿 콜이나 스티븐 스트라스버그를 영입할 수 없게 된다면 류현진과 재계약을 검토할 것이라며 이 경우 몇몇 구단들과 류현진 영입 경쟁을 펼쳐야 한다고 보도했다. 이 매체는 우선 류현진이 다저스에 잔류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제하며 류현진은 다저스 생활에 편안함을 느낀다. 다저스 역시 베테랑 선발 투수가 필요한 상황이다. 부상 없는 류현진은 그 역할이 가능할 것이라고 류현진의 잔류 가능성을 시사했다. 다만 현지에서는 월드시리즈 우승을 노리는 다저스가 에프에이 투수 최대어인 콜과 스트라스버그 영입을 추진할 확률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다. 이에이 매체는 다저스가 두 선수에 대한 영입 경쟁에 나설 수 있지만 워낙 높은 연봉 탓에 실패한다면 결국 검증된 류현진과 재계약을 놓치지 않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러나 류현진은 다저스와 재계약 기회를 무작정 기다리지는 않을 것이다. 더구나 드래프트 보상픽이 필요 없는 류현진에게 관심이 있는 팀들이 많이 있다. 또 콜이나 스트라스버그를 영입하는 데 필요한 큰 자금이 없는 팀도 있다. 그런 팀들은 류현진을 엘에이로부터 유인할 수 있다는 것이 매체의 분석이다. 매체는 미네소타, 텍사스, 애틀랜타, 샌디에이고, 엘에이 에인절스 등을 류현진을 데려갈 경쟁팀으로 꼽았다. 미네소타는 이천십구 시즌 백일 승을 거두며 클리블랜드를 제치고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 우승을 차지했다. 정상을 지키려는 미네소타의 류현진은 은, 잘 어울린다.
미네소타는 선발진의 마이클 피네다, 제이크 오도리지, 카일 깁슨이 에프에이가 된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최소 한 명에서 두 명의 선발은 영입해야 한다. 미네소타가 여유 자금을 조금 많이 쓴다면 류현진은 선발 로테이션을 크게 업그레이드 시킬 것이다. 텍사스는 최근 꾸준히 류현진과 연결돼 언급되고 있다. 크리스 우드워드 텍사스 감독은 지난해까지 다저스의 삼 루 코치를 지냈고 오프 시즌 류현진 영입을 추진할 수 있다. 이천이십 시즌 새 구장을 개장하는 텍사스는 류현진과 같은 뛰어난 선발을 보강해 내년 포스트 시즌 진출을 노릴만하다. 올해 나란히 이백 이닝 이백 탈삼진을 기록한 랜스 린과 마이크 마이너 듀오와 함께 류현진까지 삼 선발을 갖추면 탄탄한 선발진이 된다. 또 애틀랜타, 샌디에이고, 엘에이 에인절스의 에프에이 선발 보강의 백업 카드가 될 수 있다. 애틀랜타는 메디슨 범가너 영입에 관심 많은 것으로 예상되는데 매드범을 놓친다면 관심을 비슷한 투수 유형인 류현진에게 돌릴 것이다. 류현진은 애틀랜타의 젊은 선발진을 강화시킬 수 있다. 샌디에이고는 지역 출신 스트라스버그에 주목하고 있고 에이제이 프렐러 단장은 구단주의 투자를 설득시키려 할 것이다. 그러나 샌디에이고도 워싱턴과 재계약 가능성이 높은 스트라스버그를 놓칠 수 있다. 로테이션의 톱 선발을 찾고 있는 샌디에이고는 스트라스버그보다 덜 비싼 류현진이 적합한 대표적인 팀이다. 에인절스는 고향을 매개체로 콜 영입에 적극적이고 유력 행선지로 꼽힌다. 조 매든 신임 감독을 임명한 에인절스는 대형 계약으로 콜을 노리고 있다. 에인절스가 콜을 놓친다면 류현진이 대안으로 적격이다. 콜 영입 비용이면 류현진과 잭 윌러 같은 선발까지 두 명을 영입할 수 있다. 류현진이 엘에이 가까이 머무기를 원한다면 더 유리하다.
대권 도전을 향한 팀 개편에 나선 엘에이 에인절스가 선발 투수에 과감한 투자를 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 류현진 삼십이 도 그 대상자 중 하나라는 게 현지 언론의 전망이다. 미 스포츠 전문 매체 디 애슬레틱은 엘에이 에인절스의 오프시즌 움직임을 예상하면서 슈퍼에이전트로 불리는 스콧 보라스와 관계를 조명했다. 에인절스는 최근 들어 보라스 에이전시와 거래량이 많은 팀은 아니었다. 그러나 올해는 다를 것이라는 분석이다. 보라스는 게릿 콜, 스티븐 스트라스버그, 류현진 등 특급 선발 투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에인절스는 이천십구 년 시즌이 끝난 뒤 조 매든 감독을 선임했다. 매든 감독에 많은 투자를 한 것은 결국 리빌딩이 아닌 우승을 향해 달리겠다는 의지다. 구단 또한 연봉 총액이 오를 것이라며 투자를 예고했다. 가장 취약점인 선발 투수 투자는 예고된 사안이다. 에인절스는 콜 혹은 스트라스버그를 영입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디애슬레틱 또한 콜이나 스트라스버그와 같이 팀 선발진의 간판이 될 만한 선수를 노릴 것이라고 전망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그보다는 한 단계 낮은 투수들 또한 주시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보라스는 벼랑 끝 전술을 쓰는 것으로 유명하고 지난해에도 보라스의 고객인 브라이스 하퍼는 오프 시즌 막판에야 필라델피아와 계약했다. 콜과 스트라스버그도 계약을 늦출 가능성이 있다. 이 때문에 다른 선수들과 계약도 주시를 해야 보험을 마련할 수 있다는 것이다. 디애슬레틱은 류현진을 후보로 봤다. 이 매체는 콜과 스트라스버그 영입 전화 중에 도박을 하면서도 같은 시기에 다른 선발 투수들을 추격할 것이라면서 부상 기록에도 불구하고 올해 사이영 최종 투표에 진출한 류현진을 뒤쫓을 것이다라고 내다봤다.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맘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